사무엘상 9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 많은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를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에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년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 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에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9장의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먼저 어제 말씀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었냐면 사무엘상 8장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여러분 22절의 말씀을 좀 보시죠. 오늘 본문의 바로 위에 있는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여러분 며칠 사이에 우리가 계속해서 봐왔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사무엘에게 요청한 것이 있었습니다. 요구한 게 있었거든요. 뭐예요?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 근데 이 왕은 여러분 어떤 왕이에요? 우리가 보기에 훌륭한 왕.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은 보니까 다 왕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왕이 싸움도 잘한다. 그러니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는 거예요. 왕. 우리가 왕이 있으면 지금보다 더 잘 것 같다 했으니 우리에게 왕을 달라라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하시는 거죠. 사무엘을 통해서 너희가 왕을 세우면 이러저러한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여러 가지 피해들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한 번 더 생각을 해봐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자신들의 요구를 끝까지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바로 그 8장 22절에 하나님께서 왕을 주시는 거예요. 그들이 하도 요청을 하니까 그러면 내가 왕을 주겠다는 겁니다. 근데 주는데 어떤 왕을 주느냐? 너희들이 보기에 합당하고 출중한 아주 괜찮은 왕을 너희에게 주겠다. 합당한 왕, 너희들이 보기에 만족스러운 왕을 주겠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께서요. 그 사람이 누구냐? 사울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사울이 이제 등장하는 모습을 말씀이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또 어떠한 왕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9장 처음부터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여러분 1절과 2절의 말씀을 좀 보시죠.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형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여러분, 이 사울을 지금 설명을 하는데 말씀이 이 족보대로, 족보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외모적으로 어떠한 사람이었는가를 아주 자세하게 또 말씀이 설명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먼저 여러분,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베냐민 지파 사람이에요. 그리고 유력한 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부유했던 사람이고 또 강력한 용사였던, 그러니까 재력적으로나 또 혈통적으로나 가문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그러니까 뼈대가 있는 집안의 사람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괜찮은 어떤 가문과 뒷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거기다가요, 외모도 괜찮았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외모가 준수했다. 다른 사람보다 훨씬 이 땅에 이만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생긴 것도 괜찮게 생긴 그런 사람. 그리고 전쟁할 수 있을 만큼의 몸과 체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또 사울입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 그 당시에 있어서의 그 지도자는요, 뭔가 출중해야 됩니다. 또 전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을 이끌고 갈 만한 어떤 보여지는 것들, 외모적으로도 보여지는 것이 아주 특출나야 또 왕이 될 수가 있었는데 그 모든 조건을 지금 다 갖추고 있는. 그리고 사람들이 보니까 꽤 괜찮은 거죠. 아, 저 정도의 왕이면 되겠다라고 할 만한 사람을 이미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내용은요, 그 사울과 사무엘의 만남, 그 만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용은 여러분, 오늘 내용은 이래요. 사울의 아버지가 암나귀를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암나귀를 찾으러 사울이 사환을 데리고 가고 있는, 그러니까 아버지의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으러 이 사울이 떠나는 거죠. 그리고 나귀를 찾고 찾았는데 찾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찾고 찾다가 묻고 물어서 어디까지 가게 되냐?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 한 번에 탁 이 암나귀를 찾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찾지를 못하고 찾고 찾고 묻고 물어서 어디까지 가느냐? 사무엘까지 만나게 되는 그 만남의 자리까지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여러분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우연히 아버지가 암나귀를 잃어버리고 또 사울과 사환이 그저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안에는 무엇이 있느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보이지 않지만 움직이는 하나님의 손. 여러분, 이 하나님의 손이라고 하는 그 능력을 볼 수 있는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미 보았던 룻기의 말씀이요. 그리고 이 에스더서라고 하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움직이는 손이 있는지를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성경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 에스더서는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한 다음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 그 성경이 바로 에스더서거든요. 그리고 성경 이 에스더서는요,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경의 정경으로 인정받기 참 어려웠던 성경입니다. 왜냐하면 에스더서에 한 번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등장하지를 않기 때문에, 아니 하나님이 등장하지를 않는데 어떻게 성경으로 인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성경으로 인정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는데, 보면 볼수록, 이 에스더서를 보면 볼수록 보이지는 않지만, 나타나지는 않지만 그 속에서 흐르는 하나님의 섭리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어졌기 때문에 이 에스더서가 성경으로 채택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에스더서가 모든 것이 다 우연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서 흐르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가 룻기서의 말씀을 좀 살펴봤잖아요. 룻기서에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는 뭐였습니까? 우연히. 거기 말씀에서 계속 우연히, 우연히. 근데 우연히 하다가 마침, 마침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모든 것들을 만나게 되어지는, 사람들의 만남과 하나님의 일하심의 능력을 볼 수 있었던 것이 룻기였는데, 그 모든 것들이 우연처럼 보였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예비해 놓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어지는 그런 성경이 룻기였다는 거죠. 오늘 말씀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울과 사무엘을 만나게 하시는 것으로부터 또 이제 이 사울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초대의 왕이 되어지는가의 만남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 사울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되어지는 놀라운 일을 이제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준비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좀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사무엘 상과 하를 통해서 봐야 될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이 포인트를 놓쳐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 사울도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이에요. 또 다윗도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입니다. 근데 둘 다 똑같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이거든요. 근데 이들에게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여러분 있을까요? 또요, 사울이 여러 가지 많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다윗도 실수를 하거든요. 근데 누구는 버림을 받아요. 누구는 버림을 받습니다. 근데 누구는 또 세움을 받아요. 왜 여러분 이런 차이가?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우리가 이제 말씀을 보면 살펴보겠지만 말씀이 진행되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사울은 많은 실수, 하나님 앞에서 많은 실수를 하면서 버림을 받습니다. 근데 또 한 사람은 실수를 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세움을 받게 되어지는 그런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이 여러분 사울과 다윗의 가장 큰 차이는 여러분 뭘까요? 사울은 철저하게 사람들의 요청에 의해서 그들이 원하고 그들이 보여지기 좋았던 세상에서 원하는 모든 스펙을 다 갖추고 있는 사람이 사울입니다. 철저하게 사람들이 세워졌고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왕이 세워진 사람이 바로 사울이죠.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 다윗은요, 여러분 등장부터 굉장히 조금은 초라해 보이는, 왜냐? 아버지와 형들에게 인정받지를 못했던 사람이 다윗이거든요. 또 사무엘이 이새의 집으로 갔을 때도 그가 어디에 있는지를 몰랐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라고 하는. 자칫하면 이 사무엘이 다윗을 만날 수 없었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 한 사람을 주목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 여전히 준비하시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그들의 차이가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사울은 철저하게 사람들에 의해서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그들의 만족을 주기 위해 세워진 왕이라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선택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만나게 된 거 우연인 것 같잖아요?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시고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게 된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한 교회를 다닐 수 있는 거, 이거 엄청난 일이에요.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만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는 것, 여러분 우리가 당연하고 쉬운 것 같지만 절대로 이 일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준비해 놓으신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전히 여러분, 우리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움직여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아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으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요, 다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너무나 크시고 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알 수 있을 만큼 말씀으로 최대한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 다윗에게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신을 내어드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준비되어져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흘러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선택하시며 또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로 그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잘 받는 사람으로 또 그에 합당하게 자신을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의지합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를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